안녕하세요. 저는 찬스맨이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하고 있는 김인찬입니다. 현재는 영상업을 하고 있고요. 사진도 찍고 카메라로 할 수 있는 일들도 하고 있고 컴퓨터로 편집도 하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2학년 때 영화를 좋아하게 되면서 영상에 대해서 좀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된 것 같아요. 저는 이상하게 독립영화에 좀 많이 끌렸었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영화감독이라는 꿈을 꾸게 됐어요. 아, 나도 커서 저런 영화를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런 꿈을 가지고 시작을 했었고, 영상은 복수 전공으로 공부를 했었습니다. 대학교를 졸업하고 26, 7이 됐을 때는 힙합에 관심이 좀 많았어요. 랩을 좀 좋아했었는데 혼자 집에서 막 열심히 랩도 하고 가사도 쓰고 쇼미더머니 같은 곳에 지원해서 나가보기도 하고 그렇게 조금 부딪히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제가 래퍼가 아닌 걸 보면 노력이 부족했거나 재능이 없었겠죠. 아마 둘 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평범한 직장에 들어갑니다. 평범한 직장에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하면서 뭐 한 두세 군데 옮겨 다녔었던 것 같고요. 지금은 혼자 독립을 해서 프리랜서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26, 27에서 30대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가치관에 좀 변화가 생기더라고요. 20대 때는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열심히 해야지 이런 마음이 강했어요. 30이 되고 나서부터는 아무래도 돈에 대한 생각이 좀 많아졌어요. 돈을 벌기 위해서 내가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 어떤 노력을 해야 될까, 이런 거를 많이 했었고, 눈앞에 있는 돈을 쫓으려고 많이 했었고, 그래서 30대부터는 일을 정말 열심히 했어요. 하루에 12시간씩 일을 하면서 일한 만큼 보상을 받으니까 그런 것도 되게 뿌듯했던 것 같고, 그렇게 한 3년 정도 또 생활을 하다 보니까 번아웃이 온 것 같아요. 새로운 거, 새로운 시도들을 좀 많이 해보고 싶어요. 내가 그동안 해왔던 거 말고 뻔한 거 말고 완전 새로운 거를 한번 시도해보려고 하는데 아직까지 그게 뭔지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을 겪고 있는 사람이고, 그 과정을 유튜브에 좀 많이 올려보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외주일 받고 있는 것도 조금씩 줄여나가고 있거든요. 일을 줄이면서 다시 좀 내가 가슴 설레는 일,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좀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영상에 대한 열정이 옛날보다 많이 죽었어요. 기획이라든지 편집, 촬영 욕심이 많았는데 많이 하다 보니까 내가 좋아했던 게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뭐 기술력이나 이런 거는 많이 익혀놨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활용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을 해보고 싶어요. 요즘 그냥 간간히 들어오는 뭐 행사 촬영이라든지 주말에 웨딩 촬영 이런 거 하고 있고요. 유튜버 분들 촬영 편집 도와주고 있습니다. 두 분, 세 분 정도 이렇게 꾸준하게 일을 주시는 분이 있어서 같이 일을 하고 있고, 그거 외에도 음식 촬영이나 호텔 숙소 촬영 이런 거 사진으로 또 기록하는 일도 하고 있고, 딱 한순간이 기억에 남는데 군인이었을 때였어요. 군대에서. 그때도 랩을 좋아했었기 때문에 장기자랑이라든지 뭐 대회 이런 게 있으면 줄곧 나가가지고 랩을 하고 그랬었는데, 랩을 하다 보니까 이 대회에서 점점점 높이 올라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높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자리에서 랩을 하게 됐었는데, 그때 또 부모님을 초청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시간이 되셔서 그 자리에 모셔가지고 랩을 했었는데, 거기서 제가 상을 받았어요. 대상이었는지 우수상이었는지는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상을 받고 뭔가 부모님 앞에서 멋있는 모습을 보여준 것 같아서 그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기뻤던 순간은 한순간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 힘들었던 기억은 좀 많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도 공부한다고 힘들었던 것 같고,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사람들이랑 부딪히는 스트레스라든지 이런 것도 잘 못 견뎠던 것 같고, 여자친구랑 다투면서 받았던 스트레스 이런 것도 있는 것 같고, 근데 좀 대체적으로 보면 아무래도 저도 사람과 사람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에서 좀 힘듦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직장 생활의 길보다도 혼자 할 수 있는 일을 택하게 된 것도 그런 부분도 영향이 있었던 것 같아요. 사회성이 부족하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어쩔 수 없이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부딪히는 게 당연한 일이잖아요. 거기서 오는 압박감 같은 게 좀 싫은 것 같아요. 보시는 분들도 많이 공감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것도 좀 여러 가지 생각이 나는데, 첫 번째로는 제가 좀 제대로 이 일을 하게 된 게 댄스 학원이었거든요. 거기서 댄스 영상을 찍으면서 짐벌로 댄서들이나 아니면 거기 있는 수강생 학생들의 댄스 영상을 찍으면서 아, 이렇게 찍으면 이렇게 나오는구나 하면서 좀 성취감을 많이 얻었었던 것 같고, 또 하나 생각나는 건 찬스맨 채널에 올라가 있는 건데, 외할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영상을 찍은 게 있어요. 그 영상 어떻게 찍게 됐냐면, 그 명절에 어느 때와 다름없이 할아버지 집에 놀러 갔었는데 월남전 참전 용사였기 때문에 월남전에 대한 얘기를 막 물어봤었어요. 근데 듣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 내용이. 그래서 할아버지 이거 찍어서 올리면 안 돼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급하게 막 핸드폰으로 거치대도 없이 그냥 어디 세워가지고 그렇게 찍었었거든요. 군대를 언제 갔고 베트남에서 무슨 일이 있었고 이런 것들을 썰 푸는 형식으로 찍은 게 있는데, 그거를 편집해서 무작정 올렸는데 조회수가 생각보다 많이 나오고, 댓글도 외할아버지가 해병이셨는데 해병대 전역하신 분들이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렸었어요. 막 필승 뭐 누구입니다, 존경합니다 이러면서 댓글도 많이 달리고, 외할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장례식 때 그 영상을 틀었었거든요. 그리고 그 영상 2탄으로 또 외할아버지가 중학교 때 겪었던 6.25 이야기를 올린 적이 있어요. 그거랑 이제 같이 올렸는데 장례식에 오신 분들이 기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그때도 좀 성취감을 많이 느꼈었고, 그 두 가지가 일단 생각이 나고, 지금은 좀 새로운 성취감을 찾을 때인 것 같아요. 너무 그동안 좀 무작정 일을 해왔던 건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고 그렇네요.
영상을 어느 정도 만들긴 하지만 아주 뛰어난 영상, 잘 만든 영상을 만든다고는 생각을 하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정말 잘 만드시는 분들의 영상을 보면 너무 격차가 느껴져요. 퀄리티적인 측면에서. 물론 영상의 퀄리티보다 더 중요한 게 스토리인데 그 스토리로 제가 다른 분들보다 좀 더 장점을 나타낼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제가 가진 장점은 편집이 되게 빠르거든요. 빠른 편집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20대 때 먹방도 하고 리뷰 같은 것도 찍고 했었는데 다 한순간뿐이었어요. 몇 개 올리다가 조회수 안 나오니까 힘 빠져서 안 하고 마는 그런 게 너무나도 많았어요. 지금 채널에 올라간 거 말고도 다른 채널도 많이 만들어서 시도해본 것들이 있거든요. 솔직히 뭐 작심삼일 정도였던 것 같고, 지금 구상하는 거는 내가 가슴이 계속 뛸 수 있는 일, 잠깐만 뛰는 게 아니라 계속 뛸 수 있는 일, 그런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아직 그게 뭔지는 찾지 못했는데 요즘에 좀 드는 생각은 아까 전에 외할아버지 영상 만든 거 얘기했었잖아요. 그래서 영정 사진 말고 영정 영상을 만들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카메라 두 대로 찍고 있는 것처럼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과 함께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촬영 같은 것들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꼭 장소가 꼭 이런 곳이 아니더라도 제가 되게 직접 찾아간다든지 아니면은 그런 특별한 장소가 있는 곳에서 촬영을 한다든지 그렇게 영상을 남기는 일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찬스맨 채널에 <laughs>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 그냥 이렇게 지내고 있다, 그리고 내 생각은 이렇다, 이런 것들이 제 머릿속에서 정말 많은데 이거를 좀 분출해낼 분화구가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영상 일하는 동네 형 데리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 2018년부터 좀 제대로 일을 시작했는데 21년, 22년, 23년까지도 정말 일을 열심히 했었고 작년 24년에는 놀기도 하고 이것저것 시도도 많이 해봤는데 결국에는 제가 돈 벌 수 있는 일이 영상 일밖에 없더라고요. 지금은 남들이 안 하는 거, 그리고 나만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돈을 벌 수 있는 거, 그런 일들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상입니다.